시계 박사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무래도 저 반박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내용인데, 유튜브를 하다 보면 제가 시계 유튜버 아닙니까? 근데 이제 뭐 내 채널에 보면 개인적으로 취미가 아, 낚시이기도 하고 또 뭐 여행이기도 하기 때문에 낚시를 다녀오면 낚시 이야기를 하고, 어, 여행을 다녀오면 여행 이야기를 하는데, 낚시는 솔직히 내가 다닌 만큼 올리지를 못해요. 왜? 너무 많이 올리면 채널의 성격이 뭔가 하는 이런 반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 번 다녀오면 한 번 올릴까 말까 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자, 전제했듯이 오늘 이야기는 어, 상당히 그 반박이 예상되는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아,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 어, 지난번 내가 하이 시간에서 쇼츠 영상을 찍었는데 반응이 좋다고, 뭐 내가 확인한 게 육십, 육십 몇만 건인가 확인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다고 본 영상을 찍자 그래서 찍었어요. 찍었는데 두 시간 정도 대화를 했지만, 그러니까 두 시간 정도 이야기를 했는데 편집된 건 십이 분 뭐 내외 되더라고요. 사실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정작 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또 많이 편집이 되고 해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했고 또 이야기를 안 한 부분도 있어요. 상당히 안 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이제 시리즈별로 정말 천천히 시간을 많이 두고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제가 롤렉스 이야기를 하니까 그 삼성 이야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내가 삼성시계에 있을 때 이야기인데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해요. 근거를, 근거가 뭐 있습니까? 내가 현직에 있을 때고 있을 때 있었던 이야기를 해외 담당, 해외 담당 팀 그 직원들하고 또 하던 이야기, 또 회사에서 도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나보고 근거를 대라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근거를 오히려 나는 요구하고 싶어요. 그거는 뭐 여기서 일단락하고, 롤라 이야기는 참 마음 아픈 이야기죠. 어, 돈을 그렇게 들였는데 결국 실패하고 말았으니까 결국 사업가이셨고 그룹에서 정리되고, 제가 십이 분짜리 영상에서 롤렉스는 머슴시계다, 머슴시계다 했더니 이 재밌는 댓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댓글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어떤 그 그쪽 구독자죠. 우리 구독자, 내 구독자는 아니에요. 나는 watch 일일구입니다. 그 아이젠하워, 린든 존슨, 뭐 빌 클린턴, 오바마, 트럼프, 바이든, 카스트로, 체게바라, 베컴, 마크 월버그, 워렌 버핏, 졸지에 머슴시계 찬 인물로 만든다고. 어? 그 지금은 뭐 충분히 아이코닉한 브랜드가 맞고 이걸 인정 못하고 황금성 말고는 없다든지 머슴시계라고 한다든지 짓거리는 사람들이 열등감 많은 사람들이라고 단정을 졌습니다. 자, 아이젠하워, 린든 존슨, 빌 클린턴, 오바마, 트럼프, 바이든, 카스트로, 체게바라, 베컴, 이 사람들이 과연 롤렉스만 있을까요? 롤렉스도 있습니다.
그거를 그 사진으로 해서 기록으로 남기고 홍보를 하는 게 롤렉스의 장점이죠. 롤렉스는 홍보를 잘합니다. 홍보 마케팅. 그러니까 전 세계의 시계 칼럼니스트를 그 섭외를 잘 해서 그거를 광고를, 그러니까 칼럼니스트들을 뭐 먹여 살렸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뭐 시계 잡지, 패션 잡지에 광고를 내면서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그걸 잘했어요. 그리고 국내에도 이제 롤렉스뿐만 아니고 모든 시계 회사들이 그 광고 마케팅을 하죠. 국내에도 시계 회사의 협찬을 받아서 그 시계 장점만 이야기하는 그런 그 유튜버들이 몇 명 있는 걸 내가 봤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절대 뭐 나쁜 이야기를 안 하죠. 당연히 그 사람들한테 지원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자, 나는 그냥 나쁜 이야기라기보다는 진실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진실을. 롤렉스에 대한 진실. 어떤 사람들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롤렉스는 원래부터 유명했다, 인기가 있었다, 뭐 칠십, 칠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또 뭐 일관성 있게 인기, 뭐, 어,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었다, 사람들이 선호한다. 글쎄요. 칠십 년 전 롤렉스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제가 어딘가에서도 얘기했지만 내가 처음에 시계를 할 때, 그 사십오 년 전에 시계를 할 때 몰랐죠, 시계 시장을. 근데 우리, 그 시, 저는 기술자이기 때문에 기술자로 살아오면서 항상 옛날 시계를 보지 그 당시 나오는 시계를 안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칠십 년대 말에 내가 시계를 접했다 그러면 그거보다 훨씬 이전에 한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물건들을 나는 접할 기회가 많았던 거예요. 그러면 과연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어떤 시계를 만들었나? 오메가는 그 당시에 오메가는 지금 없어졌어요. 그 당시 오메가는, 그 당시 오메가는 그 자사 무브먼트가 있었고 또 이 롤렉스와 경쟁을 하던 회사였어요. 경쟁을. 근데 몇 번 얘기했지만은 오메가가 김일성한테, 북한의 김일성이, 그러니까 뭐, 뭐 김일성이 직접 가서 주문했겠어요. 밑에 애들이 했겠지. 또 김일성 아들이 그 김정일이죠. 김정일이도 시계를 되게 좋아했대요. 물론 뭐 오메가만 타진했을까? 그 당시에도 롤렉스를 타진해봤을 거예요. 왜? 롤렉스도 그 사십 년대, 오십 년대 또 그리고 뭐 처음에 그 회중시계 만들 때부터 그, 그 돈 있는 회사의 오이엠으로 그 많이 그 벌어먹고 살던 시절이었으니까. 하여튼 이 오늘 그냥 소음 무시하고 얘기할게요.
오메가, 그러니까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에 나왔던 롤렉스 시계, 그리고 그 당시 나왔던 오메가 시계, 내가 사진을 비교를 해볼게요. 자, 어때요? 얼마나 다를까요? 운때도 좋았고 노력도 많이 한 건 맞습니다. 노력을 상당히 많이 했고, 아, 그래서 아마 시계회사에서는 유일하게 그 발명 특허 같은 그 기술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그만큼 노력을 했으니까 오늘날 같은 저기 인기 있는 회사가 됐겠죠. 하지만 롤렉스가 오늘날 같은, 음, 위치에 오기까지는 아, 나름대로 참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요즘 또 젊은 사람들, 뭐 나이 있는 사람들도 그렇겠지만은 파넬라이라는 시계가 있어요. 파넬라이 시계는 물속에서, 어, 착용할 수 있는 시계를 그 만들어 달라는 부탁을 받고, 이 파넬라이는 어디에다 얘기를 하면 롤렉스에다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 롤렉스가 오이스터라는, 오이스터라는 그런, 어, 케이스를 발명하고 그 방수에 탁월하다는 거는 이미 벌써 영국의 그 이, 뭐 이러저러한 일로 해가지고 소문 나가지고 그 롤렉스에, 롤렉스에 의뢰를 해서 롤렉스에서 제작했어요. 롤렉스 무브먼트 넣고 롤렉스 케이스에 이름만 파넬라예요. 이름. 그 파넬라이 시작은 그거거든요. 근데 그, 그 이야기는 나중에 또, 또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운때를 잘 만나서 그렇게 성공한 이런 케이스가 돼요. 그리고 이 앞에도 내가 이야기를 했지만 그 롤렉스를 만든 사람이 그 한스 윌돌프, 뭐 빌스도르프라고 하죠. 롤렉스 홈페이지 들어가면. 그런데 뭐 영어식으로 보면 그냥 내가 윌스돌프, 그냥 윌돌프, 한스 윌돌프가 독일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인데, 내가 독일 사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저기 랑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랑게가 랑에라고 하죠. 그 천구백 년대 그 초에 그 회중시계를 만들었어요. 그 아돌프 랑게라는 사람이 독일의 유명한, 음, 그러니까 유, 유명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유능한 시계 기술자였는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마 이 한스 윌돌프가 그 랑게 시계의 영향을 받지 않았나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그 이십 몇 년 전에 이제 독일 통일된 이후에 가서 처음 본 게 이제 랑게 시계를 처음 보고서, 아, 뭐 그냥 그 있잖아요. 왜 딱 필이 딱 꽂히더라고요. 그때 처음 본 게 랑게 원이었, 원이었는데, 음, 그리고 뭐 최근에 만진 게 이제 다도그래프를 만져보긴 했지만, 그거는 뭐 자, 랑게는 전형적인 독일 시계, 전형적인 독일 시계. 그러니까 일 차 대전 끝나고 이제 이 차 대전이 그 터지고, 그러니까 일 차 대전이 끝나고서 그 롤렉스는 이제 발빠르게 그 영국에서 어 스위스로 넘어갔죠. 그 당시 영국에서 뭐 관세를 삼십삼 퍼센트인가를 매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세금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세금이 적은 스위스로 옮겼어요. 천구백십구 년도에 완전히 옮겨, 옮겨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롤렉스 사업을 하는데, 그 시대는 사실상 롤렉스라는 브랜드보다는 오이스터라는 브랜드로 많이 시계가 그러니까 생산되고 납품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 처음에 시계를 뭐 팔 데가 없기 때문에 롤렉스라고, 롤렉스라는 회사는 상장 기업이 아니에요. 그거 아시죠? 상장 기업이 아니고 이 가족 회사예요. 가족 회사. 지금까지도 롤렉스에서 직영하는 매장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뭐 특약점, 뭐 체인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판매점을 별도로 이제 계약을 했는데, 금, 금년도인가 그 뷰세르인가 뷰, 뷰체르인가 하는 이 그 스위스에도 보면 그 뷰체르 그 매장에서 롤렉스도 팔고 투도도 팔고 하는데, 그 회사를 롤렉스에서 인수를 했다는 내가 뉴스를 봤어요. 그 뷰세르 그 매장이 그 전 세계적으로 한 백 개 정도의 매장을 갖고 있는데, 한 그 중에 반이 롤렉스 시계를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원래는 그 뷰세르라는 그 회사가 그 스위스에서 어 굉장히 오랜 전통을 가진 천팔백팔십 몇 년도인가 어, 또 시작한 그 보석상인데, 롤렉스는 주로 보석상을 상대로 팔거나 납품하거나 오이엠을 받거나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이렇게. 이게 롤렉스의 그 기반인데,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면 재미가 없고요. 나도 또 그냥 원고 없이 머릿속에 있는 거 그냥 떠들기 때문에 다소 두서가 없, 없어요. 그래서 조금 정리를, 다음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아, 다시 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시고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